지금 집행유예가 나오기 전 판결 중에는 굉장히 고무적인 판결이었기 때문에 언급이 많이 되는 사건인데요. 머리를 맞아서 정신을 잃는 거는 다반사고 두피가 찢어지고 한쪽 귀는 아예 들리지가 않는 상태고 아내 입을 벌리고.
음. 오. 그리고요, 교수님, 이거와 비슷한 사건들이 뭐 예전부터 많았잖아요. 그 중에서 교수님이 또 직접 전문가로 법정 증인을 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건 2014년도에 있었던 윤필정 사건입니다. 윤필정 씨는 가명이에요. 지금 집행유예가 나오기 전 판결 중에는 굉장히 고무적인 판결이었기 때문에 판례로서 언급이 많이 되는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이제 그 작업장에서 남녀가 같이 일을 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딸만 둘이 있는 집이었고 딸은 고등학생 아마 중학생 이랬을 거예요. 두 분은 가내수공업, 공업사를 했어요. 뭐 직원들도 좀 있고 그랬던 상황인데 이 남편은 의처증이 굉장히 심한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24시간 내내 같이 있어야 되는군요.
그래서 뭐 행복하게 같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늘 폭행을 했어요. 머리를 맞아서 정신을 잃는 거는 다반사고 두피가 찢어지고 뭐 심지어 주먹으로 귀를 때려가지고 한쪽 귀는 아예 들리지가 않는 상태고, 혼인 초기에는 112에 신고도 해봤는데 반의사 불벌죄가 있다 보니까 바로 옆에 있는 사람 고소해서 이 사람 잡아가세요라고 어떻게 해요.
음. 오.
나중에는 결국 다 포기하고 나만 참으면 된다라는 생각이 학습된 무기력 상태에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을 받을 만한 그런 심정 상태가 돼서 어떻게든 오늘을 모면하자 이런 상태로 있던 와중에 이 날도 폭행이 굉장히 심했었고 아내를 전깃줄로 목을 졸라가지고 정신을 잃게 만들었어요.
예.
깨어난 다음에 다음번에는 아마 죽겠구나 이런 생각을 아마 하겠죠.
그리고 뭐 그 직원 있는 앞에서도 뭐 너 오늘 죽일 거야 뭐 이런 이야기도 했다면서요.
네, 죽일 거야. 뭐 뿐만 아니라 폭행할 때 이제 전기줄을 허리띠하고 같이 사용해서 폭행을 해서 온몸에 맨날 그런 이제 자국 투성이었고, 심지어는 뭐 아내 입을 벌리고 페인트 시너를 그 부어가지고 죽여버리겠다 이런 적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심각한 폭력 상황이었어요. 물론 이제 성폭행도 당연히 했고요. 문제는 그 다음 날 또 폭행 장면이 시작이 되고, 그날따라 이제 1시에 직원이 이제 퇴근하자마자 다시 또 폭행 상황이 됐고, 막 폭행을 하고 앞에 가서 앉아서 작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전기 공구 일을 해야 되니까 스탠드가 이게 책상에 붙은 이런 스탠드가 있었어요.
예.
그거를 화가 나니까 쾅 쳐가지고서는 속에 있는 전구가 산산조각이 다 난 거죠. 일반적으로 폭행을 할 때는 보통 그런 트리거 같은 이제 상황이 있었던 거예요.
예.
아까 사건도 왜 그 잠이 들었다가 으윽 하는 그런 이제 벌떡 일어날 것 같은 문제는 이것도 역시 쾅 하고서는 산산조각 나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끔찍한 폭행이 시작되니까 이 여자가 이성을 놓은 거예요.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의자에서 일어나기 전에 그때 그 순간을 포착을 해가지고 어저께 나를 목 졸랐던 그 전기줄로 남편의 목을 졸라서 죽인 사건이에요. 그리고는 이 여성은 남편이 이제 더 이상 숨을 쉬지 않으니까 망연자실하고 있다가 맨발을 벗고 동네로 뛰쳐나갔어요. 결국은 지구대에 본인의 발로 들어가서 내가 남편을 죽였다. 결국은 현장에 나가가지고서는 이제 현장을 보니까 뭐 남편은 사망해 있고, 그래서 결국 또 자수한 사건이에요.
뭐 당사자인 아내는 뭐 말할 것도 없지만 그 집 안에 같이 있는 아이들이 무슨 죄냐고요.
의처증이 있는 이런 아버지들은 딸에 대한 폭행도 함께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여성에 대한 일종의 뭐 의심, 적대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첫째 딸도 이제 뭔가 몸이 좀 아팠었는데 아버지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재채기 한번 시원하게 해본 적이 없다라는 증언을 법정에서 했고요.
재채기 나오려고 하면 옷장에 들어가서 기침을 했다. 와.
예, 뭐 아버지가 너무 시끄럽다 하면서 욕설을 하도 하니까. 그리고는 뭐 둘째도 역시 너무 끔찍한 경험을 많이 했는데 엄마를 없애버리려고 칼 파는 곳을 찾아봐라, 총 파는 데를 알아봐라, 뭐 엄마 죽이고 나도 죽겠다 이런 얘기를 둘째 앞에서도 늘상 했던 걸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딸 둘이 작업장에도 가끔 이제 나와가지고 뭐 아빠가 어머니를 막 폭행하고 있으면 어머니를 피신시키고 그런 게 다반사였다.
그러니까 뭐 알코올 중독, 뭐 생활고 이렇게 추측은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의처증이 있었다는 거죠.
네, 아주 심한 의처증이 있었어요. 제 기억에 나는 게 아내가 시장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시장에 간 시간을 기록해 놓고 시장에서 돌아올 만한 시간을 예상해가지고 5분이라도 늦게 오면은 폭행의 이유로 삼았던 사람이에요. 일거수일투족 감시와 통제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거죠.
사랑도 집착도 아닌 거네요, 그냥.
사랑한다고 주장하죠, 보통. 사랑해서 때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집착의 수준도 넘어간 것 같아요. 그냥 핑계거리를 삼아서 폭력을 행사하고 싶은 그런 심리?
아, 정확한 지적이에요. 폭행이 목적이지 집착도 아니고 사랑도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런 사람들은 자기 아버지, 폭력적인 아버지를 다 증오하는 그런 어른이 돼서는 아버지랑 똑같은 짓을 자기 아내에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는 가정폭력 가해자들은 치료를 받아야 돼요. 예, 상담을 꼭 받으셔야 돼요.
근데 이때 이 윤 씨 사건은 감형이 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옛날에 가장 짧게 나왔던 양형은 2000년대 초반 8년이었어요. 가중해서 2분의 1 해가지고 5 플러스 3년에서 8년 정도, 거기다가 아까처럼 흉기로 사망을 하게 하거나 또는 뭐 수면제를 쓰거나 또는 공범이 있거나, 보통 자식이 공범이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자식은 좀 면죄부를 주되 주범이었던 아내에 대하여서는 막 무기징역까지 나오는 사건도 있어요. 그러던 판결들이 주류를 이루었던 90년대, 2000년대 초반에 비하여 이 사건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센세이셔널하게 그 뉴스에도 나고 했던 이유가 2년형이 나왔어요. 2년형.
2년형.
그러니까 5년형이 기본형인데 2년 나왔으면은 진짜 진짜 짧게 나온 거거든요. 정말 획기적인 판결이라고 그 당시에도 이제 얘기를 할 정도였고, 결국에는 뭐 이제 선고가 이제 항소를 했어요, 검찰은. 그런데 재판부가 보기에 이유가 없다, 부당하지 않다 해서 결국에는 2년이 확정이 돼가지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교수님이 그때 법정 증언을 하셨잖아요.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주장을 하셨어요?
정신감정을 보내면 병원에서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요즘은 이제 진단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현실 판단 능력이 일반인들과 같지 아니하다라는 건 입증이 되는 증거로서 활용이 될 수 있고요. 마지막 순간에 이 그 피고인의 어떤 심정 상태에 대한 설득을 해야 되잖아요.
예.
재판부나 뭐 어떤 피해자 측은 아내가 앙심을 품고 죽였다라고 생각을 해버리죠. 사람을 죽이겠다는 고의 안에는 앙심은 다 전제하는 거예요.
예.
앙심을 먹지 않으면 어떤 사람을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앙심을 먹고 죽이는 살인 사건도 있지만 외국에 수없이 많은 이제 나 같은 심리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봤더니 결국에는 가해자에게 너 죽어라 그러고 앙심을 품고 죽이기보다는 공포 때문에 죽인다는 거예요. 피어. 어떻게든 내가 살아보겠다. 극도의 공포를 느낀다는 거죠. 예, 본능이죠.
본능이잖아요.
근데 그 본능이 공포를 느끼는 정도가 합리적인 수준을 벗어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남편이 아내를 죽이려고 죽이겠다는 얘기를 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참아야 했었는데 그걸 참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앙심을 전제한다는 거죠. 근데 그걸 참지 않은 부분이 앙심이 아니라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 때문이다 라는 걸 누군가는 재판부를 설득해야 되죠.
예.
그 설득하는 역할을 전문가들이 하는 거예요.
매 순간마다 아, 내가 이제는 죽는구나 했는데 그러니까 죽지 못하는 그 삶이 얼마나 또 절망적이겠어요.
총기를 들이대니까. 예. 그렇죠.
살아나는 게 더 고통이에요.
그 사람의 입장에서 얼만큼 극도로 생명의 위협을 받았겠느냐를 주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 그 사람 입장이 돼서 라는 부분을 이제 판결문에다가 쓴 그 판례가 지금 이런 사건에서 정당방위를 인정할 때 회자가 되는데, 우리나라는 단 한 건도 정당방위가 인정된 건이 없어서 이번에 집행유예 난 판결이 가장 관대하게 처분을 한 게 아니냐. 그래도 살인의 고의는 인정을 한 거죠.
PTSD가 이제 그런 참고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PTSD를 딛고 일어나서 이제 방위의 필요성까지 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결국 살인으로까지 가는 거는 좋은 결과는 아니잖아요. 이 가정폭력 자체를 좀 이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네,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했느냐. 경찰 단계에서 가정폭력이 심각하게 진행되기 전에 긴급 개입을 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 하여 가정폭력 처벌법의 법률 개정을 해가지고 임시조치라는 걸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피해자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아까도 작업장에서 계속 아내를 때리니까 만약에 경찰이 출동을 해서 아내를 쉼터 같은 데다 숨겨놓으면은 이 남편이 아내를 찾아낼 수가 없으니까 일단 폭행은 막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경찰이 할 수 있게 일단은 법률 개정은 과거에 했었는데 그게 사실은 나중에 고소를 막 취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 말썽만 되니까 의지를 갖지 못하다가 이제 2019년도부터 경찰이 현장에 출동을 하면 아까 지구대에서는 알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112에 신고가 되면.
그러니까 반복적인 신고가 있다면 이 사람들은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분리 조치하자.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하면서 무슨 어떤 체크리스트 같은 걸 만들어서 이 집구석에서 계속 이런 종류의 폭력이 상시 발생하는지 피해자에 대한 보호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 판단을 해가지고 그게 재판까지 가가지고 유무죄로 그 갈리기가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중간에 다 드롭이 되니까. 고소를 다 취하해버리니까.
그 사이에 또 같이 지낼 수도 있고 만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피해자를 쉼터에다가 보내는 그런 긴급 임시조치 이제 해야 된다 해가지고 뭐 다음과 같은 이런 체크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경찰 전국의 여청과 경찰한테 다 시행하도록 했더니 지금 긴급 임시조치의 건수가 무지하게 많이 늘었어요. 저기 보시면 2019년에 그전까지는 1,000건대였는데 3,000건대로 확 늘죠. 3배 이상. 그러면은 가정폭력이 만성화되기 전에 경찰이 일단 개입을 해가지고 확 둘이 분리조치를 하면 죽거나 죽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일단.
그 상습성, 위험성, 심각성, 뭐 취약성 다 평가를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다 평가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유무죄 판단은 아니고 일단은 이제 분리는 일단 시켜놓고, 그렇죠.
이 사람이 위험한 상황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죠.
뭐 만약에 소송이 진행되면 뭐 가해자는 가해자대로 무죄를 주장할 수가 얼마든지 있는 거니까 대신 떨어져서 하시라는 거지.
네.
예, 그래서 결국엔 피해자를 분리조치하는 이런 조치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한 집에 사는 사람들끼리 막 치고받고 늘상 있죠, 그런 것들은. 그러면 이렇게 긴급 조치를 해서 중단을 시키면은 그 결과가 어떻게 산출되느냐, 될 것이냐를 봤더니 놀랍게도 지금 빨간 그 직선이 뭐냐면 살인 피해자의 성별이에요. 예, 빨간 게 여성이고, 예, 남성은 파란 거예요.
여성 피해자.
남성은 일정하죠.
네.
예, 그런데 여성은 저런 식으로 긴급 임시조치나 중간에 형사사법기관이 폭력에서 구조를 해주는 법률을 이제 처분을 집행하니까 감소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더 이상 여성들이 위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지금 이 통계치는 그거는 아니다. 이제는 임시조치나 스토킹 처벌법도 그 이후에 입법이 됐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스토킹을 해서 그 다음에 죽이는 거니까 스토킹만 미리 처분을 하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가능성, 예컨대 신당역 사건 같은 가능성은 줄일 수 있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기 전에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예, 그리고 피해자들의 어떤 감정을 주관적으로 좀 평가를 해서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셨는데, 뭐 그런 의미에서 교수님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이렇게 짧은 시간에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제대로 그 이해가 되게 전달했는지는 의문인데요.
예. 아, 그러니까요.
어쨌든 부디 잘 전달이 돼서 많은 분들이 약자 보호를 하면 모든 사람이 안전한 세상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 좀 공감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일단 김은배 팀장님이 없으니까 흥분하시는 횟수도 좀 줄어들고 <laughs> 굉장히 진솔한 얘기를 한 것 같아서 좋아요. 저는 그게 궁금해요. 윤 씨가 이제 형을 살고 나왔을 거 아니에요.
네, 나오셨죠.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네. 제가 변호인한테 들은 바로는 따님들과 함께 사시고 계시다. 따님들이 굉장히 그 이후에 변호인 측을 통해 가지고 고마웠다고 그렇게 얘기를 전하고 있다. 이런 말씀은 들었습니다. 혹시 지금 저희의 유튜브를 보시고 계시다면 한 번쯤은 글을 올려주시면 저도 이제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예, 뭐 잘 사시고 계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트라우마에서 이제 벗어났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나 지금도 힘들 수 있으니까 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수정 교수님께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사건을 다루고 나니까요, 그 한층 가족이란 무엇인가, 정말 가족이라는 게 울타리가 돼야 되는데 감옥이 돼서는 안 되겠다. 정말 사랑으로 가정을 잘 이루고 가꿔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 가정에 평화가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사건 수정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